곰도 곰인데 귀신부터 오겠다. 그리고 저번에 대장이 오키나와 갔을 때 이제 집에서 소금을 챙겨가긴 했었거든. 국산 천일염 하나랑 말돈 소금 하나 챙겨갔었어. 아, 게랑드 소금. 갔다 와서 야무지게 뿌렸지, 몸에다가. 악령 퇴산! 악령 퇴산 하면서 천일염과 이제 프랑스 소금 찹찹찹찹 쳤지. 내 몸에다가 소금 뿌리니까 기분은 썩 좋진 않더라. 몸에 직접 뿌린 거구나. 그치. 몸에 뿌려야지. 내 몸에 붙는 건데. 약간 시트콤 코미디 같다. 귀신을 안 믿는 사람이 심령스파 가가지고 갈 때 이제 바리바리 소금 나라별로 싸가지고 가서 아, 심령스파 촬영 열심히 했다 하고 나와가지고 귀신은 없겠지만 악령 퇴산 하면서 이제 몸에다가 소금을 찹찹 치는 모습이 나 스스로도 현타가 왔어. 그래갖고 거기에서 한번 소금 뿌리고 그 뒤로 갔던 심령스팟에서는 소금 한 번도 안 뿌렸어요. 내가 생각해도 내 모습이 뭔가 이상하더라고.